2차 전지들을 한번 보면은 오늘 지수 약세, 최근에 2차 전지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근데 구 2차 전지 테마라고 해가지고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뭐 이런 종목이 있었을 때 에코프로만 보고 있거든요. 에코프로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88,000원대 쌍바닥을 좀 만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97,000원 뭐 요 정도 자리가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자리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움직이는 부분들을 볼 때 반등이 일단 88,000원대에서 나왔고 11선 자리, 그리고 추세선 자리, 그리고 21선 자리가 중첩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지금 수렴하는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에 박스권을 가지고 이날 올라올 때 여기서 고가에서 잡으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아래쪽 눌리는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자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보고 있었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가격대로 본다면은 이제 10만원 언더 구간에서는 좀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었고, 현재 상태에서 유지가 되는 부분들이 지금 크게 좀 하락한다든지 안 좋은 모습은 별로 지금 보이질 않고 있어서, 그리고 최근에 이제 테슬라 반등 부분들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할 때 바닥을 잡으면 얘도 이 분할 상장하고 난 가격이 지금 딱 가격대 언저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넘겨서는 부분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해서 지금 보고 있는 건데, 그래서 10만원 언더 구간에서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좀 땅굴 파는 형식, 땅굴 판다는 게 그냥 분할로 싸게 잡아가지고 좀 기다려보는 그런 매매라면은 에코프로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에 시장에 나왔던 2차전지 관련주라고 봤을 때 이제 대주전자재료, 그리고 덕산테코피아, 에코프로머티, 피엔티를 봤거든요. 네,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눌렸다가 지금 자리를 다시 잡아야 되는 구간, 그리고 오늘 음봉이 떨어지는 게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내일 바로 회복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오케이겠지만, 그런 부분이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은 지금 10만 7천원대 정도 수준의 저항대에서 돌파를 못하고 두 번 실패했으니까 다시 자리 잡는 경우가 일단 우리가 기다려봐야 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대주전자재료랑 덕산테코피아, 피엔티 같은 경우는 반등이 한번 나오려면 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격적인 메리트 부분들은 발생한 가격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 수급이나 이런 부분으로 볼 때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하면서 있지만 이제 기관이 열심히 팔면서 올라오는 종목인데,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기관이 좀 매수를 해줘야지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기관 부분들이 좀 하락세나 매도세가 좀 줄어드는 구간. 근데 오늘 정도 부분부터는 이제 관찰을 좀 가져갈 볼 수 있는 자리다. 가격적 메리트가 충분히 좀 발생한 자리고 메이저 라인 구간까지 내려왔으며 반등이 이렇다 할 반등 없이 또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떨어지는 형태도 없는 상태로 니밀니밀 빠진 부분이기 때문에 아래꼬리나 뭐 눌린 부분들에서 잡아가는 형식, 그러니까 분할 매수하는 형식으로 좀 본다면은 대주전자 재료까지도 좀 생각을 하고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덕산테코피아가 한번 올라오면 탄력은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근데 오늘 또 개파락한 게 좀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살펴보면서 지지 부분들을 봐야겠고, <clears throat> 피엔티도 오늘 아래꼬리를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면서 지금 아래쪽에 121선 정도 자리, 지금 여기 가격대가 지금 이 정도까지 지금 밀려 내려왔다고 보면 가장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한다면은 아마 이 자리 정도가 될 겁니다. 이 자리 정도까지가 될 건데, 이 자리가 만약 기준점으로 여기가 깨지면은 휩소 이상 깨지면은 정리하겠다라는 마인드로, 아니라면 이 상승이 아닌 게 되니까 이게 깨지고 내려오게 되면은, 그래서 53,000원 정도 수준이다. 근데 지금 57,000원, 오늘 저가가 55,000원, 분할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수익적인 측면이라면 접근할 수 있는 등락폭이 될 수 있는 자리라고 봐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녹색선을 본다면은 저항을 한 번도 돌파하지 못하고 그냥 쭈르륵 빠지면서 지금 거의 한 달가량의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반등이 나올래도 한번 나올 수 있는 위치가 됐다. 만약에 이거를 만약 이거 메이저 라인 구간이라고 해가지고 사고, 여기서 사고 올라올 때 안 팔고 수익 분할 실현 안 하고 나서 그냥 들고 있는 상태로 두드려 맞아 있는 상황이라면 지금 피곤할 수 있겠지만, 지금 상태부터 만약 매수를 접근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크게 무리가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피엔티 정도 오늘 아래꼬리가 다는 모습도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ESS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좀 전에 여쭤봤던 거는 제가 그쪽 테마 종목들 한중밖에 한중이랑 SK 이터닉스만 봐서 그런데, 한중엔시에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뭐 신규주기도 하고 등락폭도 너무 크고 또 4만원짜리긴 한데 올라갈 때 탄력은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빠지는 부분들이 또 그렇다고 굉장히 크게 막 위험하게 빠지는 모습들은 아니에요. 상장 초기 부분들에서 흔들림은 굉장히 컸지만 그래도 밀릴 때 어쨌든 올라갈 때 강하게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지만 밀릴 때도 강하게 좀 밀리는 모습이 좀 보이고, 일단은 42,000원 정도 수준의 가격대, 그리고 39,000원? 4만원 언더? 4만원 언더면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가격대라고, 일단 가격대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39,000대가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4만원 언저리라든지 4만원 언더 뭐 이런 자리에 온다면은 한번 관찰을 좀 해봄직하다, 살펴봐야 되겠다. 근데 저는 안 살 것 같긴 해요. 제가 좋아하는 흐름이나 뭐 자신 있는 거를 사도, 아무리 자신 있는 걸 사도 손실이 나는 게 <laughs> 주식인데, 자신이 별로 안 보인다라고 생각되는 거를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거래를 좀 많이 그래도 해봤던 종목이니까 이번에 올라올 때 이 대주전자재료가 SK이터닉스 같은 경우 좀 이 정도 가격대가 좀 중요한 가격대고요. 박스권으로 논다면 요렇게 박스, 그리고 요렇게 박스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박스권 구간이 2만원대에서 21,000원대 정도의 구간 이제 밴드에서 지지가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규 상장된 종목이고요. 신규 상장 이후에 이제 올라갔다가 2차 상승까지 나오고 다 빠졌는데 그래도 아직 반등이 나오면서 버텨주고 있다라는 건, 신규 상장주는요 보통 이제 올라갔다가 상장 초기에 올라갔다가 그냥 계속 어느 정도 주가 영향을 받을 때까지 빠져가지고 반등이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상장 이후에 강했던 종목들은 대부분 좀 약간 관찰을 해주거나 뭔가 이유가 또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터닉스도 계속 그래 또 올라갈 때 제가 이날하고 이날 올라갈 때 지켜봤었는데 탄력이 한번 튀면은 정말 좋게 움직이는 종목이고요. 처음에 올라가는 부분들은 상장 초기의 이슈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부분에서 또 한 번의 이 급등이 나왔다는 부분이 그냥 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터닉스 같은 경우도 지금 가격대로 봤을 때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되는 자리가 일단 19,000원에서 21,000원대 사이 정도. 그래서 21,000원과 19,000원 사이 구간에서 최대한 싸게 접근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20,000원을 기준점으로 놓고 접근을 해야겠죠. 20,000원 살짝 위부터 19,000원 초반 정도 수준까지 약 5% 가격대 구간이라 가지고 그것도 무리 없는 퍼센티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 해서 좀 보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SK이터닉스도 좀 살펴봐야겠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본다면은 뭐 신성에스티 아까 이야기했어가지고 유니테크노나 뭐 다른 종목, 유니테크도 탄력이 되게 좋고 지금 가격적으로 어느 정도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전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단 잘 안 보던 종목이고 4,000원짜리가 오늘 40만 주인데 거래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종목이라 가지고 그래서 좀 피하고 싶고요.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이후에 이것도 역시 강한 종목들이었고 한번 밀렸다가 좀 상승 부분들이 좀 이어나가고 있어요. 가격적으로 본다면 지금 일단 중요한 가격은 38,000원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8,000과 추세선 21선 이 정도 자리가 지금 다 뭉쳐 있으니까 이 정도 자리가 내려오면은 혹은 여기에 지금 추세선 자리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패턴이 상승 패턴으로 좀 만들어지는 그림이 나온다면 충분히 좀 접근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오히려 최근에 이제 최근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시대적으로 살펴보면 <laughs> 에코프로가 1세대잖아요. 에코프로가 1세대다. 대주전자 피엔티가 2세대라면 지금 최근에 이터닉스나 이런 종목들이 3세대라고 볼 수 있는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 종목 중에 강했던 종목들을 선택을 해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그런데 이제 그 중에 한중이라든지 SK이터닉스, 신성에스티 이런 종목이 괄목할 만한 상승을 보였느냐는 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피엔티나 대주전자재료에 좀 일단 저는 좀 집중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여러분들한테 의견을 좀 드려보고, 그리고 이제 탄력이나 흐름을 보면서 SK이터닉스, 한중 SS, 그 다음에 신성에스티 요렇게 해서 보면은 총 6종목 정도 되겠죠. 신성에스티까지. 2차전지 쪽에서는 이렇게 이 종목까지 해가지고 살펴보면서 앞으로 매매할 종목들을 한번 골라보고, 또 이 지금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의 어떤 가격대 부분들이 온다면은 우리가 매수를 한번 진행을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